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입니다. 오늘은
부싯돌 나왔다.
제가 생일이라서 도도
생일빵을 맞아야지 이제.
너 어디서 막아? 이
이제 생일빵을 맞으러 갈 건데요.
꿀.
그리고 저희 멤버의 리더 도도 형이랑 한번 생일을 맞이하겠습니다.
헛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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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돌곡괭이로 철 캐지나?
와,
그래?
좋네.
생존기를 안 하고 맨날 건축만 해가지고. 캐지네, 캐지네, 캐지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라이터.
저 여기다 이상한 걸 왜 꽂았어?
아니,
라이터.
고싱 고고싱 고고싱.
야, 야, 3.
들어와.
너 들어와. 너 안 들어왔어?
아.
아!
자, 들어와. 뭐야? 내 손. 됐다.
3, 2, 1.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여러분.
야, 나 튀어!
저는 가겠습니다.
아! 아, 렉 걸렸어.
자.
렉.
아, 나도 죽었다!
도도에 의해 폭파되었습니다.
도도가 도도에 의해. 아, 교도소에서 탈출해야 해. 이거 탈출구가 하나밖에 없어.
근데 우리
이제 나 따라와. 어디지?
나 여기 있어.
야, 내가 문도 막아놔가지고.
망했네.
아니야, 여기 막아놓은 데가 하나 있어. 여기 내가 안 막아놔가지고 빈 데가 하나 있어. 왜 안 때리지?
아니, 나에게는 탈출구가 하나 더 있어.
뭔데? 아! 여기도 막혀있는데.
아!
어떡하려고?
데미지가 안 달아! 아야, 달았다.
헛차.
계란! 이런.
생일빵을 맞이한 메리 죽었습니다. 와!
나도 죽었어.
도도형.
내 레벨.
와, 나의 29레벨 어디 갔지?
너 29레벨 있어?
응. 비 와가지고 꺼졌네, 불이.
에이, 너무 쉬워.
나도. 이거, 뻑 쌍욕이다.
그럼
쌍욕들이 많아.
여기서
나 섰어.
이제
응.
마치자.
어? 응? 맞춰?
메리의 생일이었습니다. 메리의 생일 콘텐츠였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 저는 숨긴 영상을, 이거 올리고 유튜브에 올릴게요.
아, 그래?
숨긴 영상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 내가 켜야 되나 그럼?
켜야지.
하지마!
업로드 설치를 해보세요.
자, 이제 이상 메리였습니다.